BINGOMAN 유튜브.
안녕하세요. 어, 유십구 대표팀 팀닥터 신현택입니다. 반갑습니다.
어디 소속이시죠?
아, 씨에스 한방병원입니다.
아니, 이번에 원장님 덕분에 저희 BINGOMAN이 크로아티아에 갈 수 있게 정말 큰 힘을 또.
아, 그렇습니까?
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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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그래도 오셨을 건데 뭐.
아니에요, 못 갔을 거예요. <laughs> 작년에 이어서 또 대표팀과 동행을 하게 됐는데 되게 뭐 감독님이 요청하신 거예요?
네.
아니면 원장님이 요청하신 거예요?
이제 뭐 거부할 수 없는 그런 뭐 시대적인 분위기였던 것 같아요. 어쩔 수 없이. 예. 작년에 뭐 계셔서 알지만 너무 선수들 잘해줬고 저희들 되게 끈끈했잖아요. 예. 그래서 어제의 용사들이 다시 한번 뭉치자 해서 작년에 이제 헤어질 때 이제 올해 다시 한번 같이 가기로 했는데 새로 선수도 좀 바뀌고 그랬는데 어쨌든 뭐 작년의 분위기를 좀 이어서 예, 올해도 좀 좋은 어, 경기들을 하고 그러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.
원장님은 쉬실 시간이 없으시겠더라고요.
어, 그래도 뭐 이제 새벽에 좀 쉬죠. <laughs> 예, 돕는 손길이 없으니까 제가 이제 다 해야 되죠.
모든 역할을 다
예.
그런 시간도 그렇지만 또 개인적으로 준비해 가시는 것도 되게 많으시잖아요.
어쨌든 뭐 이제 지금 보통 이제 저희들이 그 팀닥터로 참여를 하게 되면 가능하면 저희 이제 팀 안에서 뭐 외부의 의료기관이나 이런 데 뭐 갈 수도 있지만 그러면 시간도 많이 빼앗기고 그렇게 되니까 가능하면 큰 부상이나 이런 게 아니면 저희 팀 안에서 해결을 이제 하려고 하니까 많이 좀 준비를 하게 되죠.
몸 상태는 좀 어떤가요, 선생님?
글쎄 뭐 오늘 또 연습 경기하는 것도 봤는데 어 제가 보기에는 아주 좋아 보이더라고요. 몸도 되게 가볍고 분위기도 되게 좋고. 예, 그래서 어 자못 기대가 됩니다.
아니, 원장님 그러면은 원장님도 거의 이 주 정도 빼고 가시는 거잖아요.
네네. 저도 뭐 체제, 체류하는 기간이 만 십일 일이니까 예, 왔다 갔다 뭐 하면 한 이 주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예.
어, 그 기간 동안 병원을 대신 봐주시는 원장님들한테 <laughs> 한마디 하신다면?
아, 네. 뭐 원장님들뿐만이 아니라 저희 이제 직원분들한테 좀 잘 부탁드리고, 네, 병원을 좀 잘 지켜주십시오. 예, 다녀와서 제가 열심히 또 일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아니, 저도 이번에 원장님한테 좀 도움을 많이 받아서 이 방송을 보고 있는 뭐 배구 선수분들이나 또 원장님이 또 배구는 또 전문이시니까 네.
네.
어, 너무 많이 가면 어떻게 하죠?
아이, 뭐 너무 좋죠, 뭐. 예, 많이들 찾아주시면 너무 좋죠, 뭐.
저희 부모님도 이 주 정도 다녀오셨는데 너무 좋다고 호텔 생활하는 줄 알았다고 몸도 많이 건강해지시고 너무 좋아하시더라고요.
네, 그러셨죠. 네네네네. 네. 네네, 아유. 네. 그렇게 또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네요. <laughs>
<laughs> 우리 선수들한테 해주고 싶은 말씀이 있다면?
작년에도 그랬지만 세계 선수권이라는 또 그런 또 이름이 가지는 약간 무게가 있잖아요. 예, 이제 그런 무게가 있는데, 어, 기죽지 말고 그냥 원래 하던 대로 본인이 갖고 있는 역량을 잘 발휘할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. 그러면 아마도 제가 생각하기에는 아주 좋은, 예, 그런 일들이 많이 좀 있지 않을까. 그리고 경기의 뭐 승패를 떠나서 선수들한테는 아주 좋은 경험이 또 된다고 생각이 되고, 그래서 막 즐기다 왔으면 좋겠습니다. 예, 저도 그럴 생각이고.
그럼 원장님의 이번 대회의 목표는, 개인적인 목표는?
아, 일단은 뭐 아픈 선수 없고 부상 없고 이게 이제 가장 크고요.
네.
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선수들이 매 게임마다 본인들이 하는, 할 수 있는 그런 역량들을 잘 발휘하고 좀 즐기고 오고, 예, 그랬으면 좋겠습니다. 기죽지 말고 화이팅!
<laughs>
제가 작년에 어떻게 보면 이렇게 동행을 해서 한 게 처음이다 보니까 감독님뿐만 아니라 매니저님, 뭐 트레이너님, 전력분석관님, 어, 원장님 정말 이 코칭 스태프들이 제대로 돌아가지 않으면 이게 경기력에 엄청 영향을 미칠 것 같아요.
그렇겠죠. 한 마음으로 같이 움직여야죠.
네.
예, 예.
그래서 이번에 같이 가는 우리 코칭 스태프들에게 한마디.
네네. 네. 저도 제 자리에서 뭐 최선을 다할 것이고 또 같이 이제 참여하시는 여러 스태프분들께서도 각자의 자리에서 최선을 다하실 거라고 믿습니다. 그래서 어, 한 마음으로 한 팀이 돼서 어, 좋은 그런 경기를 하고 왔으면 좋겠습니다. 네.
네, 감사합니다. 대한민국 화이팅 한번 하고 마치겠습니다.
대한민국 화이팅!
씨에스 한방병원 화이팅!
감사합니다.
<laughs> 감사합니다.
BINGOMAN 유튜브.